다우오피스 홈 화면에서 Link+ 메뉴를 클릭합니다. Link+ 화면에서 전체 서비스 탭을 클릭합니다. 전체 서비스에서 렛유인엑스퍼트를 클릭합니다. 렛유인엑스퍼트의 가입, 연동의 상세 내용을 확인 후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. 개인정보 제공 동의 선택란을 클릭한 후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렛유인엑스퍼트 문의 신청 페이지로 이동됩니다. 회사 정보와 담당자 정보를 입력한 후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서비스 신청이 완료됩니다. 렛유인엑스퍼트에서 가입 내역을 확인 후 교육 사이트를 오픈해 드립니다. Link+를 통해 전 직원이 렛유인엑스퍼트에서 교육을 신청하고 수강할 수 있습니다.